오랜만에 이제 블라인드 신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년월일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안 가르쳐주고.
네.
어.
천구백칠십이 년 구월 이일생이에요.
딱 피디님이 말을 던지는데 번쩍번쩍한 게 보이는데, 번쩍번쩍한 거. 번쩍번쩍한 자리. 번쩍번쩍한 자리면 높이 올라앉아 있다는 얘긴데, 높이 올라앉아 있다.
맞아요.
그러니까 번쩍번쩍한 자리. 높이 올라앉아 있다. 그리고 자꾸 할머니 쪽에 눈길 가는 거 보니까 여자야.
어, <laughs> 맞아요.
어, 어, 어.
맞아요.
자꾸 할머니 쪽에 눈길이 가는 거 보니까 여자인 것 같고, 번쩍번쩍한 거 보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앉아 있으면 나라 골록을 먹든 네.
네.
나라의 수장자리에 앉아 있다는 얘긴데, 근데 누군지 알 것 같다. 이 양반이. 번쩍번쩍한 자리면, 여자가 번쩍번쩍한 자리면 어디겠니? 대통령 마누라든지 높은 자리에 올라앉아 있으면 그렇다는 얘긴데, 어?
아, 벌써, 벌써 아시면 안 되는데.
어, 아니 보이는 게 그래. 느낌에 딱 피디님이 지금 누군지도 안 가르쳐줬잖아.
네. 네.
근데 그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게 뭐, 뭐 누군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양반이 지금 수전이 사방이 먹혀있다 그래.
네.
막혀있다. 높이 올라앉아 있을지는 모르나 사방이 막혀있다. 사방이 막혀있다. 답답하다 그런다고. 답답하다. 재밌다 신이 난다 이 소리가 아니라 좀 답답하다 이 소리가 나와. 근데다가 이제 지금 이 나, 불러준 걸로 보면 이 양반이 칠십이 년생이면 임자생 뒷대예요.
네.
어, 삼재이기도 하고 뭐 그런지만 삼재를 떠나서 이 양반이 보면 작년 수전, 작년 올 사방, 상반기, 상반기 수전에는 조금 빛이 나고 말빨도 맥히고 이런 수전이 들어와 있지만 올 삼, 사, 오월 달 이후로 삼, 사, 오월 달 이후로는 이 양반이 그냥 나오는 대로 얘기했지.
네.
어. 앞만 보고 뛰어가는 형국이야, 이 양반은. 그냥 딱 이렇게 왜 경주마가 딱 경주하면 이렇게 가리잖아. 그런 식으로 앞만 보고 가서, 근데 주변을 보면 사방이 맥혀서 소통이 뭐, 뭐 이렇게 좀 힘들다? 뭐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 근데 이 양반 사주나 들여다 볼 때 직성사주가 우리 같은 사주가 세요.
네.
우리 같은 사주가 세다 보니까 고집도 만만치 않고, 근데 지금은 보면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는 형국이다. 옆도 뒤도 안 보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형국이다. 그래서 올 지금이 음력으로 팔월인데 올 하반기 동짓달 섶달 내년 이, 삼월 넘고 나면 이 양반이 웃는 일보다는 한숨 쉬는 일이 더 많아진다 소리를 해. 걱정 근심에 웃는 일보다는 한숨 쉬는 일이 더 많아진다 소리가 나와. 예.
이분은 평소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할까요?
내가 제일 지금 싫어하는 질문을 피디님이 했어. 어, 근데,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 금방.
네.
내가 느끼는 대로 보면 그냥 앞만 보고 이렇게 있어. 그러면 답이 나오지 않았나? 경주마가 막 말 달릴 때 앞만 이렇게 딱 눈을 가려서 앞만 뜨잖아.
그렇죠.
이분이 그런 형국으로 보여. 나름 이제 이것도 둘러보고 저것도 둘러보고 하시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 보여지는 표면에서는 어, 앞만 보고 직진하는 양반. 이렇게 보여. 근데 올해는 무해무탈하게 이제 잘 넘어가는데 내년 고비에 내년 이, 삼월 달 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수준에 들어가면 한숨 쉬는 일이 많아진다. 이래서 한 발 한 발 뛰는 걸 조금 음, 심사숙고하셔라. 이런 소리가 나와. 제일 어려운 점을 나보고 보라 그런다.
네, 이미 아셨겠지만 이거는 영부인입니다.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높은 자 옥좌에 올라앉아 있는 거 보니까 여자가 옥좌에 올라앉으면 뭐 영부인 부인사였겠어? 응.
많, 많지 않아요, 선생님?
그렇지 않죠.
장관 이런 것도 그런 거 아니에요?
거, 장관은 옥좌에 앉지는 않죠. 금빛 옥좌에 앉는 거는 뭐 나라의 왕이나 임금이나 뭐 저기 뭐야 중전이나 뭐 영부인이지 일반 뭐 장관 부인들이 옥좌에 앉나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본인이 의도하는 거하고 다르게 비춰지는 게 많이 달라진다 소리라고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 뭘 하시잖아. 근데 그걸 떠나서 남들한테. 근데 뭐 아까 딱 보는데 왜 경주마가 눈 가리고 앞으로 달려가는 형국이야.
음.
그게 남들 눈에 보여지는 건지 이, 양, 이 양반 행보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으나 그래요.
어? 이분이 현재 위치에 음. 자신과 어떤 잘 맞는 옷을 입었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아니면 아니어서 이렇게 지금 힘든 건가요? 전 좀 그게 궁금했습니다.
잘 맞는 옷을 입었다 안 입었다. 만약에 아니면 올라가지는 않았겠지. 그 옷을 입어야 되는 사주가 들어있었으니까 입었겠지. 그렇잖아? 그러니까 부부잖아.
네.
음, 대통, 남자분이 대통령이니까 이제 영부인의 자리에 올린 거잖아요. 그죠? 올라야 될 자리 사주에 그럴 기회가 한번 있었으니까 그런 옷을 한번 입어봐라 그러고 입혔겠지. 근데 우리가 이제 옛날로 봐도 임금자리나 <laughs> 그런 자리에 오른다고 다 이렇게 칭송받고 다 좋다 소리를 듣지 않지 않나? 근데 이제 그게 후대에 가서 그분의 업적이 빛나고 그분이 이랬다. 그때는 안 좋았으나 나중에 후대에 좋은 소리를 듣는 양반이 있고, 그때는 좋았으나 후대에 안 좋은 소리를 듣는 양반들이 있고 이렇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디님이 이분이 뭐 그 옷을 입을 만한 사주니까 입었겠지. 근데 그 옷을 입는, 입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입고 난 다음이 중요하다고 보면 되죠.
마무리할게요.
네.